자, 오늘 에이치엘비 좀 보시면요. 뭐 지금 구간 단기적인 조정을 좀 받았다라고 해서 걱정하지 마셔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차피 주가 상승은 예정이 돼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 현재 구간에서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것은 이 매물대 관점입니다. 매물대 관점 현재 앞에 구간에 있던 매물대가 분명히 존재를 하기 때문에 거래량 보이시죠? 여기 있는 매물대를 한번 밑으로 빼면서 뭐 하는 거요? 붕괴시켜주는 겁니다. 자, 매물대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내가 주가가 9만 원에 물려있는데 갑자기 주가가 이런 식으로 급락을 하게 되면요. 순간적으로 어떤 판단을 하죠? 판단이 흐려집니다. 드디어 내 본전까지 왔는데 주가가 무너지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올라올 때 팔아야 되나? 지금 손절해야 되나? 더 빠질 거 더 빠지면 손절해야 되나? 이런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뭐요? 심리적으로 흔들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러한 흐름들이 여기 앞에서도 보면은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하한가 구간 있잖아요. 여기 하한가 구간에 하다 들어왔던 사람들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하한가 구간에 잘 봐봐요. 자, 이렇게 보면 하한가 구간에 하다 들었던 사람들 본전 주고 빼면서 불안 심리 주고 다시 본전 주고 불안 심리 주고 다시 빼고, 자, 이제 수익 주느냐 했더니 하다 들어온 사람 수익 주나 했더니 다시 뭐요? 다시 눌러버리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뭐 하는 거예요? 흔들어대는 거예요. 흔들어대는 거. 쉽게 말씀드리면 밧줄에 개미가 타 있다라고 했을 때 이 개미를 틀어주는 방법이 뭐죠? 바로 변동성이 밧줄을 흔들어 줌으로써 붙어있는 개미들을 떨궈주는 겁니다. 이 중간, 이 자리, 이 하한가 자리가 우리가 밧줄이 볼 수 있고요. 이 밧줄 구간에서 뭐 하는 거? 개미들을 흔들어 주는 거죠. 그럼 자동적으로 어떻게 개미들이 털려버려요? 그러면 그 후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털고 나서 주가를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지금 구간도 우리가 이 자리를 조심스럽게 좀 보면 잘 봐봐요. 제가 이거 네모칸으로 칠해 드릴게요. 자, 여기를 한번 봅시다. 여기를 여기 이렇게 볼게요. 무슨 자리예요? 밧줄 있는 자리죠. 그죠? 빨간색 밧줄이 있다. 빨간색 밧줄에서 뭐 하는 거예요? 여기 밧줄에 개미가 많이 물려있는 구간이죠. 여기, 그죠? 이 밧줄 구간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위아래, 위아래 흔들고 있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개미들이 붙어있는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뭐 한다? 변동성을 주고 있는 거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주가가 흔들린다고 해서 우리가 재료라는 게 분명히 남아있잖아요. 어떤 재료, 서류 제출이라는 재료가 분명히 남아있다. 서류 제출 후에 우리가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중심을 잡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제대로 해야 되는 것은 흔들리는 게 아니라 조금 더 그때도 말씀드렸죠. 여유 있는 마인드, 여유 있는 태도로서 들고 가야 된다는 거고, 우리가 지금 걱정되시는 부분들이 제가 최근에 뭐 얼핏 뭐 종토방이나 보니까 그때도 말씀 한번 드렸는데 미국 생물보안법 관련돼서 중국 대립이 들어갑니다. 이제 캄넬리주맙이 중국 건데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분명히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리보세라닙이 주도하고 캄넬리주맙이 병용 임상으로 들어오는 건데 핵심은 뭐냐면은 판권에 대한 문제예요. 자, 미국 판권과 유럽 판권이 누구한테 있어요? 항서제약에 있나요? 항서제약에 있나? 아니에요. 누구한테 있어요? 미국 법인인 엘레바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중국의 그죠? 생물보안법으로 중국 때리기가 들어가도 미국 회사예요. 엘레바는 그죠? 그 미국과 유럽 판권이 어디에 있다? 엘레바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항서제약이 수혜를 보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이 미국 생물보안법에 뭐가 필요하다. 생물보안법의 캄넬리주맙에 대해서 리보 캄넬리주맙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 뭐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누누이 계속 말씀드리는 건 집중적으로 보셔야 되는 거는 자, 급등한다, 급등한다. 언제 서류 제출 후에 주가 급등 나올 거다. 지금 금리나 나오면 올라갈 거 바이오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계속적으로 바이오에서 이벤트가 발생될 것이고 유한양행 다음으로 계속해서 임상 관련된 타겟들, 라이센스 아웃, 알터젠에 대한 호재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에이치엘비 앞으로 가야 되는 길은 뭐예요? 존버하는 길이다. 사실 그러니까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요. 팔아야 될 때는 무조건 매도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 이때도 여러분들 욕을 먹었지만 2분의 1 매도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구간 뭐예요? 이제 기다려도 된다. 지금 자리가 전혀 이상이 없다. 만약에 이게 정말로 자리가 이상해지거나 정말 위험한 상황이 나온다라고 했을 땐 그때는 이제 소신 발언 할 거예요. 근데 사실상 지금 이 정도 빠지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하시고 있는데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자, 유한양행이 계속 올라갈 거예요. 이 친구가 FDA 승인으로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단기적인 조정 후에 또 상승이 나오면 에이치엘비 어떻게 된다? 또 따라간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러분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에이치엘비 왜 하락하는가 중요한 게 아니라 현 구간에서 중요한 자리들을 이탈했냐, 중요한 자리를 깼냐, 그 부분이 중요한 거고, 주봉상 이평선 정배에 들어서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22평, 12평, 52평 정의 위치가 되어 있죠. 자, 이 평이 여기 있는데 5평 위에만 올라가지 뭐야. 주봉상 급등 추세 만들어진다. 다음 주, 그 다음 주에 만약에 종주가가 이 8만 원 초반에만 마무리돼도 다음 주 뭐예요? 어차피 이 평선 정배열이 주봉상, 이 평선 정배는 급등을 만들어낸다라는 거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대응을 해드리고 매번 주종목 하나 대응 방법 알려주고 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서브로 수익을 안정적으로 받아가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종목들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많게는 40%에서 적게는 못해도 10% 이상은 챙겨갈 수 있으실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는 종목들 선별해서 추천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왜 무료로 주냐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돈 내라고 하는 거 안 하느냐 하실 텐데, 저는 여러분들이 영상 잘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그것으로도 충분히 돈값은 하고 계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제가 시청자분들과 부종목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종목들을 임상 관련 호재가 터지면 못해도 30% 전 고점을 깨주면서 3배 이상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장 다음 주부터 상승 랠리를 좀 이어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빠르게 저한테 문자 주셔서 수익을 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지금까지 추천드린 매집주 엑셀로 하나하나 전부 다 정리를 좀 해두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물론 100% 확률로 전부 다 상승하는 건 아니더라도 손실은 적게 수익은 최대한 극대화시켜드리는 구조예요. 그리고 이번엔 AI 관련주입니다. 바로 AI 관련해서 굉장히 강하게 흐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준비해온 종목입니다. 종목이 AI 관련주이고 저전력 반도체 관련주인데 최근에 어브 반도체랑 제주도 반도체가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직도 저점 대비 2배밖에 상승하지 않은 소외주입니다. 제주 반도체에 비해서 같은 재료인데 아직도 상승을 조금밖에 안 했고 맷집의 흔적까지 이렇게 대놓고 보여주고 있는 주식이라 강하게 단기적으로 크게 상승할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앞에 장대 양봉에 거래가 크게 발생하면서 상승을 보여줬었는데요. 후에 윗꼬리가 생기면서 매물이 이 구간에 정말 많이 쌓였는데도 불구하고 최근 상승해서 거래량이 전구간에 비해서 굉장히 또 적게 나타났기 때문에 곧 박스권 돌파만 해준다면 못해도 100에서 150% 이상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제가 전부 직접 거래를 하고 있어서 실시간으로 매일 상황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이미 물량 장악이 다 끝난 상황이라 다음 주부터 크게 상승 시작할 수 있으니 이 종목 빨리 받아가셔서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9618-9875 여기로 상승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